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요 김태자님께서 제보를 주셨는데요. 참 요걸 보면서 되게 무섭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보면 이렇게 메시지 갖고 저는 무슨 뜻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해서 왔는데, 참 이 문자를 보면은 굉장히 섬뜩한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보시면은 어 이렇게 국외 발신 해가지고 법에 따라 처벌을 받아야 하는 거래가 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오케이엑스 고객 신원 확인, 의심스러운 거래 세출, 거래 제출, 자금 세탁 방지, 뭐 에이엠엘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돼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뭘 것 같아요? 음, 뭘 것 같습니까? 백 퍼센트 이런 거는 사기예요, 사기. 음. 자금 세탁을 갑자기 뜬금없이 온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어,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당 거래소에 가입을 했던 이력이 있으면 어, 당연히 오케이엑스에 그냥 들어가요. 그냥 여러분들이 이 링크는 절대 누르면 안 되고요. 그냥 거래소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하셔야지, 아니면은 어, 안 돼요. 자, 제가 하나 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저한테 온 게 엄청 많거든요. 음, 온 게 엄청 많은데 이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많이 뭔가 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보면 음, 자, 오지게 왔어요, 저한테도. 잠시만요. 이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요즘에 너무 많고 급증하고 있고 또 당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정보 탈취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오케이엑스에 실제로 있는 거래소에 금전을, 금전, 코인을 다 빼갈 수 있어요. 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노출되게끔 해가지고 좀 이렇게 그 해놓은 건데, 참 제가 대신 들어가 볼까요? 이거 들어갔다 막 망하는 거 아닌가? 한번 해봅시다. 비틀리, 비, 비틀리 슬래시 케이알 점 에프에스씨 돼 있어요. 대신 들어가 드릴게요. 자, 들어가면은 똑같은 오케이엑스 닷컴이라고 뜨긴 하는데 이거 참 이상해요. 법에 따라 처벌을 받아야 하는 거래가 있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죠? 법에 따라 처벌을 받는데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여러분들 이제 머리 아픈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죠? 어, 이거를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절대로.
저렇게 먼저 연락이 오는 것들은 보통 정말 문제가 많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근데 좀 이상하죠, 그죠? 어, 신원확인 의심스러운 거래 제출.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왔었어요. 실제로 제가 받은 건데, 일단은 아, 이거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거 일단은 번호 검색부터 해봅시다. 음. 자, 일단은 국제 해외 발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육 사육칠 삼칠 사구 사육 삼육을 검색을 한번 해보면, 자, 스팸 전화번호부 해서 되어 있고, 일단 미활동 번호라고 되어 있고요. 다른 거는 없어요. 그죠? 다른 건 없고, 다른 건 없다. 그죠? 다른 건 없고, 봅시다. 절대로 어, 이 OKX 거래소로 정말 들어가지는 거 같이 좀 느껴지긴 했거든요. 근데도 여러분들 절대 이 링크를 들어가지 마시고 오케이엑스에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그냥 들어가세요. 수동으로. OKX 직접 검색하셔서 수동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런 게 사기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음. 그렇게 해서 확인하시는 게 좋고, XT 거래소. 자, 저 같은 경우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XT 거래소입니다. 보안센터 엑스티케이알티 닷컴으로 이동해서 보안 업그레이드를 완료해라. 그리고 엑스티 서포트 미로 방문해라. 계속 번호는 어, 다 계속 다릅니다. 그죠? 어. 근데 여기선 또 엑스티에이치알씨오를 이용해라 해서 공공이 팔이 팔공공공 이렇게 왔고요. 아마 저분도 추후에 또 계속 올 수 있어요. 국제발신 XT 계정 케이와이씨 정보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이일에 완료된다 해가지고 엑스티코이 닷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XT 케이와이씨 만료되어서 거래 기능이 정지됐다. 확인 후 엑스, 엑스티 프로를 이용하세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거 다 뭐다? 그냥 해킹을 하려는 이런 위험성이 있어요. 그죠? 보통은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이렇게 비틀리로 안 옵니다. 비틀리는 뭐냐면요, 이 그 링크를 줄이는, 어, 그 링크를 줄이는 그 뭐, 뭐랄까, 뭐랄까 웹페이지인데요. 그걸 줄이면 이렇게 비틀리라고 무조건 나와요. 어, 비틀리라고 무조건 나오고, 그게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닐 거라고 생각. 그러니까 비틀리로 굳이 보낼 필요가 없는 거죠. 저 링크는 함부로 눌러보실 필요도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있는 거 다 무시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로그인 창에 아까 OKX 뜨긴 했는데 진짜일 수도 있겠지만 가짜일 가능성이 좀 더 높고 로그인하는 순간 해킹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케이와이씨가 유효하지 않다. 사용자의 신원을 확인해라 해서, 해서 등등 이렇게 쭉 떠 있습니다. 그죠? 엑스티코이 닷컴, 엑스티 어, 다시 닷컴, 아, 다시 컴 점 넷이라고 되어 있는데 잘 봐야 될 게, 자, OKX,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저 오케이엑스는 모르겠지만, 자, 엑스티 닷컴을 쳐보겠습니다. 엑스티 닷컴. 자, 엑스티 닷컴 치면은 시스템 업그레이드 유지 보수 중이다 라고 나오면서 실제로 사이트를 보면은 엑스티 닷컴이라고 떠 있죠. 이게 진짜입니다. 그죠? 자, 이거는 뭐다? 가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죠? 엑스티비아이씨 점 컴. 이런 식으로 계속 상대방을 홀리게 하고, 저도 이때 당시에 뭐, 이때 당시도 그렇고, 케이와이씨 인증 자체를 뭐, 한 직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계속해서 이런 게 오니까 막 저도 불안했어요. 어, 케이와이씨가 유효하지 않다고 해서 이거 진짜 찐인가 싶었는데 엑스티코이 닷컴이라는 건 없어요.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으면 여기 들어가실 필요가 없고 뭐다? 엑스티 닷컴 여러분들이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그럼 큰 문제가 없는데 자, 이런 식으로 현혹시킨 다음에 뭐다? 개인정보를 탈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개인정보 탈취. 자, 이 개인정보 탈취가 되면은 뭐가 되냐? 자, 여러분들 코인도 털릴 가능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해외 거래소를 가입하는 순간부터 여러분들 개인정보는 유출됐다고 봐야 돼요. 아니, 나 진짜 거래소에 가입한 거 맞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런 문자가 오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개인정보가 유출이 좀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까지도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어, 정말 많은 것 중에 확률상 이렇게 막 오케이엑스가 내가 가입이 안 돼 있는데도 가입이 돼 있는 것처럼 그냥 뭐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겠지만 진짜 얻어 걸려서 오케이엑스가 진짜 가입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된다. 좀 이런 말씀 드리고, 이게 진짜일 수도 있지만 가짜일 가능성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번 시간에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항상 이런 게 오면은 공식 사이트, 어, 공식 사이트 여러분들이 직접 따로 들어가셔서 검색해가지고 어, 접속을 해라. 그래서 검색, 검색해서 접속한 다음에 로그인해도 늦지 않는다. 이런 거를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각종 요런 피해는 좀, 어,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